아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최용성입니다. 저는 오늘 그, 그, 그 코로나십구와 문화적 케노시스라는 주제로 말씀을 좀 드릴까 합니다. 어, 여러분 지금 어, 우리 코로나십구와 관련해서 우리가 전혀 의도하지 않는데 굉장히 이제 그 한류가 뜨는 것 같습니다. 모든 영역에서 굉장히 이제 한류가 뜨는 것 같은데, 아, 저는 이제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아, 굉장히 그 어, 겸손해야 된다. 겸손하고 어, 또한 아, 그 타 문화에 대한 깊은 공감과 감성 가운데 우리가 어, 살아야 한다. 이런 이제 얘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. 그 어, 왜냐하면은 그 지금 우리나라가 너무 그 지금 잘 나가니까 저는 다른 나라들이 굉장히 그 사실은 이제 그 우리나라를 모방하면서도 질투하고 또 경쟁하면서도 시기하고 이제 그런 양상이 굉장히 많이 어, 벌어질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. 사실 어, 우리나라는 여러분 저 뭐냐면은 굉장히 그, 그 시기와 질투가 또 경쟁이 비교가 많은 나라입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천구백칠십 년대 그 박완서 소설 보면은 이미 그때도 어떻게 하든지 비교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남보다 잘 되게 윤리 이런 것들을 박완서 소설에서 제가 발견했는데, 산업화 과정에서 계속 우리나라는 이제 에, 질투하고 시기하고 너무 경쟁이 많은 나라였습니다. 제가 봤을 때. 근데 그때 뭐 홍콩 영화를 또 우리가 막 욕망하기도 하고 또 일본 문화를 또, 또 일본 관계 안 좋지만 또 약간 또 흠모하기도 하고 할리우드 키드의 인생이라 해가지고 또 굉장히 그, 어, 미국은 굉장히 선망하면서도 질투를 그렇게 하지 않았, 않았던 것 같아요. 우리하고 그렇게 비교가 되게 우리가 너무 좀 약했으니까. 어, 근데 이제 뭐 열등감도 있고 또 미국은 인정받을 것도 없고, 근데 사실 우리나라 안에서는 굉장히 저 시기가 질투가 많으면서 그것 때문에 이제 그런 부정적 정서 때문에 행복지수 우리나라 떨어졌죠, 우리나라가. 근데 이제 시, 시간 지나면서 왠지 우리나라가 굉장히 이제 어, 제가 볼 때는 한 천구백구십구 년도 같아요. 그 주라기 공원 그때 그 주라기 공원 그때 어, 민족적 열등감 때문에 우리나라도 그 뭐 한국형 블록버스터를 만들어 가지고 어, 조금 음, 의 어떤 민족주의 주라기가 워낙 그 아이엠에프, 아이엠에프 이후에 주라기가 워낙 그 이제 그 미국의 어떤 제국주의적 그런 영향 속에서 엄청난 돈을 버는, 우리나라는 뭐 그 차 그렇게 엄청 많이 팔아봤자 어, 주라기 공원의 그 이익도 뭐 잽도 안 된다 뭐 그런 게 있어가지고, 근데 그때 우리 한국형이 이제 한국형 블록버스터 시리 같은 거 만들면서 그게 약간 여- 한국 영화에서는 약간 그런 것들이 이제 조금 약간 한국형 그 아, 블록버스터를 통해서 약간 한류가 좀 퍼져나오고 그렇게 했던 것 같은데, 어쨌든 이천 년대 좀 지나가면서 우리가 한류가 좀 강해지는데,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나라가 한류가 좀 세지면서 약간 어, 약간 민족주의 색깔도 있고요. 한국형 블록버스터도 민족주의가 있지만 그러면서 약간 조금 또 뭐 신토불이 이상한 소리가 그렇게 있으면서, 근데 한 이천십 년대 정도 가니까 아, 일본이 약간 질투를 하더라고요. 일본 질투하고 중국도 막 질투하고 시기하고 막 비교하고 그렇게 하더라고요. 근데 저는 그게 어, 대만도 그렇죠. 대만도 뭐 이천사 년도 지나가니까 시기 질투하고, 근데 난 그게 이해가 됩니다. 왜냐하면은 어, 우리보다 앞선 나라였는데 어, 우리는 뒤처진 나라였을 때 굉장히 시기 질투가 많은 나라였는데 이제 자기들이 에, 뒤처지니까 얼마나 시기하고 그 어, 이렇게 질투하고 비교하고 모방하면서 또 경쟁하고 막 그런 것들이 어, 있겠습니까? 그, 그런 거 관련해서 한한령 이런 것들이 많이 생기고, 사실은 어떻게 되냐면은 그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고, 우리나라 사람들이 배가 많이 아픈 사람들인데, 이게 이제 인터넷과 이런 것들 연결돼가 전 세계가 글로벌 되면서 특별히 에, 그 그런데 이 글로벌인데 뭐 전 세계적으로 질투의 제국화가 이루어지겠지만 사실 지금 어 뭐냐면은 유럽 같은 경우에 약간 오리엔탈리즘 시선으로 약간 에, 마치 옛날에 그 장이모랄까 그 초기 작품에서 이제 그 오리 약간 동경 오리엔탈리즘 동경이기 때문에 막 서구에서 막 상도 주고 이렇게 했던 것처럼 어 약간 그런 것들이 많고 그래서 서구를 질투하고 그렇게 하진 않을 것. 근데 그 한- 아시아에서는 우리나라부터 굉장히 앞선 나라들이 막 지면서 특별히 지금 일본 같은 경우는 지금 일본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생각보다 굉장히 뭐 어떤 면에서는 모방하면서도 뭐 십 대는 모방하겠죠. 일본에 모방하면서도 또 경쟁하고 비교하면서 실패하고 그런 게 굉장히 많을 수밖에 없다는 것들이 저는 이제 인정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어, 뭐냐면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굉장히 어, 교만하다든지 좀 너무 이렇게 어, 깊은 공감이 결여된 그런 어떤 문화적인 표현이라든가, 특히 유튜브 같은 게 그런 게 많던데, 그런 식의 지금 우리 우리 아이돌 가수가 그런 행동을 하지 않는데 유튜브에서 굉장히 이상한 민족주의라든지 국뽕이라든지 또는 어, 그 다른 나라에 대한 문화적 이해가 결여된 형태의 어, 어떤 그런 깊은 공감이 결여된 형태의 어떤 이상한 내용이라든지 또 그걸 통해서 편견을 학식 편향과 이상한 소리를 한다든지 이렇게 하면은 아, 그 정말 일본 제가 일본의 거부를 하고 봤을 때 안 그래도 잃어버린 이십 년 때문에 굉장히 힘든데 그냥 질투가 폭발할 것 같아요. 어떤 그 질투와 비교와 분노와 시기와 이런 것들이. 그래서 이제 그 저는 뭐냐면 우리가 좀 굉장히 그 겸손해야 된다. 아, 그 케노시스, 그 예수의 케노시스를 본받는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 이게 생각보다 쉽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. 최근에 제가 보니까 어, 롤스톤이란 학자가 하는 그 어, 자연 세계에 대한 케노시스, 어, 우리가 아, 그것도 좀 부담스럽고 테리 에글 테리 이글턴이 말하는 그 어, 우리가 순교하기까지 민중을 위해서 음, 그 제국 질서에 저항하면서 어, 그런 뭐 테리 이글턴의 그 케노시스 이런 어렵고, 그 다음에 이제 신학적인 또 선교적인 케노시스 이런 것도 어렵다 생각해요. 그러니까 사실 저 유럽이 그 제국주의 시선이 많았고 선교도 약간 그런 것들에 좀 약간 좀 이렇게 오염되기도 했는데 어, 그런 차원에서 이제 선교 차원에서 케노시스 중요하겠지만 문화적 차원에서 우리가 예수를 좀 본받아서 굉장히 그 케노시스, 자기 비움, 겸손. 근데 이 케노시스라는 게 굉장히 자기 비움이고 겸손인데 그리고 깊은 공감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예수가 하나님, 아, 범죄신 하나님과 자기 동등될 죄악도 여기지 아니고 자기를 비워 어, 사람들과 소통하기 위해서 굉장히 그 인간의 몸에 또 말구에 태어나시잖아요. 그런 어떤 어, 겸손과 공감의 소통이 굉장히 하려면 필요하다. 특별히 이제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나 또 여러 가지 문화 관련 분들이 어, 어떤 뭔가 그 외국에 관련된 소식을 전하고 이렇게 할 때 중간 매개자 역할을 할 때 굉장히 공감과 그 겸손의 케노시스를 가지고 소통을 해주셔야 된다. 아, 특별히 이제 아시아 쪽에 원래 우리나라보다 다 잘 살았던 나라들이니까 어떻게 보면 필리핀하고 대만과 홍콩뿐만 아니고 필리핀도 우리나라보다 잘 살았고 말이죠. 태국도 우리나라보다 잘 살았고 다 우리나라보다 잘 살았거든요. 북한도 우리나라보다 잘 살았는데 옛날에 가면. 그래서 그, 그게 굉장히 중요하지 않을까. 그래서 어, 우리가 그런 것들을 이제 잘 하지 못하면 쉽지 않겠지만, 문화적 케노시스를 잘 하지 못하면은 계속적으로 한한령이랄까, 어떤 반감이랄까, 어, 어떤 우리가 또 잘못하지 않는 또 굉장히 그 어떤 그, 어, 이상한 어떤 그 공격들을 많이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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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받을 수 있다 생각하고, 예, 근데 그런 차원에서 어, 우리가 일본의 그 극우가 있잖아요. 굉장히 어떤 질투심과 식신 때문에 막 이렇게 우리나라에서 그래서 막 말도 안 되는 그런 소리를 하, 일본이 다 그렇다는 게 아니고 극우가 그렇게 하잖아요. 그랬을 때 그냥 좀 뭐냐 하면 그냥 그들의 마음을 이해해주고 공감해주면 좋겠어요. 그럴 수밖에 없다는 거. 그럴 수밖에 없지 않겠냐는 거죠. 우리가 일본 사람이라면. 자기가 그렇게 옛날에 잘 살았는데 문화적으로 그 대단한 영화만 하더라도 일본의 감독들이 얼마나 화려합니까? 그렇죠? 그리고 그 대단한 애니메이션이랄까, 지금 웹툰도 우리나라에서 막 뺏기고 막 영화도 막 조금 그렇고, 옛날에 그 지금 케이팝 때문에 그 음악도 그렇고, 그래서 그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했을 때 좀 더 겸손하게 우리가 댓글을 쓰고 공감하고 이해하려고 하고 그들의 마음을 좀 더 만지면서 그렇게 우리가 한류를 만들어가야 되지 않을까. 그러니까 한류라는 게 잘 보니까 무슨 저는 이 드라마나 영화 이런 건 줄 알았는데 요새 뭐 K 뭐 한류니 K 방역 한류, 뭐 야구, 축구 모든 것이 이제 유튜브 이런 것까지 다 이렇게 그렇게 되니까 아 정말 어, 참 이게 특수 문화 사역들 문화만 이제 문화 전공자뿐 전 국민이 사실 한류를 이제 이제 표현하는 그런 존재들이 또 전달한 존재들이 된 것 같아요. 뭐 식품까지도 한류라니까 K-뷰티 이렇게 하니까. 그래서 어, 저는 정말 우리가 좀 더 어, 이 문화에 있어서 겸손과 깊은 공감에 어, 그런 어떤 그 어, 어떤 소통과 어떤 그 접속의 문화들을 우리가 만들어 가야 되지 않을까. 사실 한류는 어, 정말 서구가 굉장히 제국주의적으로 오만했잖아요. 십구 세기에. 어, 그런 것들을 정말 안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뭐 꼭 철학적으로 하면 문화 탈식민주의적인 그 탈식민주의적인 어떤 그런 거, 어, 그리고 어, 그런, 그러니까 그걸 제일 잘 보여주는 게 사실은 부산국제영화제거든요. 여러분. 부산국제영화제의 좀 정신을 좀, 좀 우리가 수용했으면 좋겠어요. 부산국제영화제가 뭐냐면은 미학 자체가 그냥 뭐냐면 아시아의 다양한 목소리를 어, 케노시스 그런 어떤 감수성 가운데 깊이 공감하고 깊이 뭐냐면은 이제 겸손하게 에, 들으려는 그런 어떤 게 강합니다. 에, 어, 그리고 그들을 발견하려고, 그들과 소통하려고 그런 게 이제 부산국제영화제의 어떤 미학이기도 하, 하니까 그런 또 부산국제영화제의 좋은 장점도 우리가 수용해서 한류가 좀 더 업그레이드 된다. 그, 좀 더 깊이 있는 공감과 소통 그리고 겸손의 한류를 우리가 발전해 가기를 바랍니다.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.